안녕하세요. 어려운 보험을 콕 집어서 쉽게 설명해드리는 콕집티비 이동규입니다. 지난 시간에 표적 항암 면역 허가 치료제에 대한 영상들을 만들어 올렸었는데요. 예상처럼 표적 항암 허가 치료제가 이제 대세가 되었습니다. 이 영상을 찍고 있는 시기는 8월 초인데요. 8월 초 현재 예전에 KB손보하고 라이나생명 두 군데만 이 상품을 취급을 했다면 삼성화재와 현대해상, 한화손보, 동부화재, DB손해보험까지 총 6개 회사가 지금 표적 면역항암 허가치료제를 도입을 했습니다. 6개 회사의 공통된 특징은 같습니다. 옆에 이제 표가 나오실 텐데요. 제가 보여드릴 건데 표적 면역 허가치료제 5천만 원까지 가입할 수 있다는 것은 동일하고요. 그리고 갱신형이라는 것도 동일합니다. 다만 좀 차이점이 몇 가지가 있는데 표에서 보시는 것처럼 감액 규정이 조금 다른 회사가 있고요. 암 통원 일당이 10만원이냐 5만원이냐 이 차이가 좀 있고요. 그리고 KB손해보험하고 삼성화재 그리고 DB손보, 라이나생명 같은 경우에는 325라고 불리는 유병자들도 이 상품을 가입할 수 있느냐까지가 좀 차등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현대해상 같은 경우에는 표적항암 약물 허가 치료비 외에 지난달에도 있었습니다만 항암 방사선 약물 치료비가 최대 3천만 원까지 지급이 가능한 쪽으로 지금 바뀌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2020년 하반기에는 이 여름이 시작된 지금부터는 손해보험사들이 표적 면역 허가 치료제와 관련된 여러 가지 안내 상품과 상품 자료와 안내들이 갈 것이다 라는 게 보여져서 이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표적 항암 약물 허가 치료비는요, 지금 요 표가 지금 올라오실 텐데요. 우리가 흔히 말하는 진단만 받으면 진단비를 주는 암 진단비하고는 조금 차등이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 표적 항암 약물 허가를 받는 그 약물을 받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지금 이제 표가 올라올 텐데요. 보시면 식약처의 효능 효과 내 투약 여부, 이게 이제 on label인지 off label인지 체크하는 부분이 한 가지가 있고요. 그리고 허가 범위 외라 하더라도 이게 승인을 거쳤는지 안 거쳤는지가 나옵니다. 이 표는 KB손해보험 사업방법서에 나와 있는 확인서를 만들어낸 건데요. 표적 항암 약물 허가 치료제를 받기 위해서는 진단서 외에, 암에 걸렸다는 진단서 외에 별도의 확인서가 들어가져야만 됩니다.
표적항암 약물 허가 치료제가 10,000원에서 20,000원 정도에 팔리고 있는 이유는 크게 두 가지인데요. 하나는 말씀드린 대로 이런 별도의 확인서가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암에 걸려서 수술을 하고 나면 이제 눈에 보이는 종양을 자르는 거죠. 제거하고 나면 그 부위에다가 항암제를 투입을 하는 건데, 모든 항암제가 표적 면역 항암제가 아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의사가 이 사람은 이게 필요하다는 별도의 확인서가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이 금액이 예상보다 싸게 나오고 있는 게 첫 번째 이유고요. 두 번째는 이 표적항암 약물 허가 치료비가 처음 생기다 보니까 이 요율을 정확하게 산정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비갱신으로 만들기는 어렵고요. 10년 혹은 20년 갱신형으로 만들어냈기 때문에 보험료가 예상보다 저렴하게 나올 수밖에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렇다면 이 이야기는 다시 돌려 말한다면 표적 항암 약물 허가 치료제가 많이 보편화되고 손해율이 올라오는 시점인 10년 혹은 20년 후가 되면 당연히 보험료가 많이 오를 수밖에 없는 구조다라는 사실을 명확하게 알고 계셔야겠습니다. 정리를 하자면 표적 항암 약물 허가 치료비는 모든 항암 치료제에 해당 사항이 아니라 별도의 의사의 소견이 필요하다. 이게 첫 번째이고요. 그리고 이 상품은 10년 혹은 20년 갱신 상품이고 각 보험회사마다 2년 감액 규정 혹은 1년 감액 규정이 있다. 그리고 유병자도 가입할 수 있는 곳이 있다, 없다. 요게 핵심 포인트다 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상 어려운 보험을 콕 집어서 쉽게 설명해 드리는 콕집티비였습니다.